네, 영화 즐겁게 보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 바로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랑 환호로 맞이해주세요. 네, 이제 입장하십니다. 큰 박수로 환호로 맞이해주세요. 네. 네, 그럼 저희 아마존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 어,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영화 정말 가족들이 정말 유쾌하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진봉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토요일 귀한 시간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저희 영화 아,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보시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강화도에서 뭐 설악산, 제주도 그리고 지구 반대편 아마존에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아, 조금이나마 아, 각박한 요즘에 좀 위로가 되고 웃음이 됐길 바랍니다. 아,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 또 가족분들 특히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빵식이 역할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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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아, 잘 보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희 영화 따뜻한 감동도 있고 또 따뜻하게 웃을 수 있는 건강한 웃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요 웃음들, 요 감동들 또 다른 분들에게 많이 많이 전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집에 가시는 길에 어, 어, 재미가 별로 없었는데 그럼 좀 가만히 계셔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재밌게 <laughs> 보셨으면 많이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모습을 또 보고 싶다면 오늘 저녁에 집에 가셔서 제가 에스엔엘 오늘 이번 시즌 마지막 호스트로 나옵니다. 네, 많이 그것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코치, 코치 역의 <laughs> 코치 역의 어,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뭐 류승룡, 류승룡, 뭐 뉴진스, 뭐 승룡 형이랑 성규 형님 얘기하는 거겠죠? <laughs> 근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제 이름은 없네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지금 되게 사진을 많이 찍고 계신데, 어, 지금 이게 찍으신 사진들을 이렇게 혼자만 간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러지 마시고요. 어, 여기저기 많이 펼쳐주세요. 네, 저희 사실 초상권 따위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찍으셔서 사실 저희 아마존 활명수가 이제 시작을 하고 개봉을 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주변 분들한테 카톡으로도 많이 보내주시고 인스타나 각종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 영화 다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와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믿고 네, 집에 돌아가시는 게 안녕히 잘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불타는 눈썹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오늘 특별히 샵에 가서 꾸미고 왔으니까 마음껏 사진 퍼 날라주시고요. 예, 잘 보셨으면 너무 재밌더라 소문 내주시고, 어, 혹시라도 스타일이 안 맞더라 싶으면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 또 재밌더라 이렇게 소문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날씨도 좋고 이렇게 화창한 계절에 여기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가을도 행복한 가을 되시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reusable 컵과 엽서 삼 종인데 자리에 안전하게 착석하셔서 큰 소리로 환호하시면 배우분들 찾아가서 선물 드릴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배우분들 올라가시고 저희가 셀카를 같이 찍어드릴 겁니다. 네. 그러니까. 네, 셀카 또 많이 찍어주십시오. 네.
이정기 배우님 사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전 두 번 봤어요, 벌써.
네, 사인, 셀카 또 배우분들과 또 좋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또 꼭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좀 내려오시고 저희가 또 무대 인사에 앞서서 또 깜짝 손님 한번 모셨습니다. 아.
사인은
네, 저 이제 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또 네, 이순원, 이순원 배우님도 이제 마무리하시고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또 무대 인사를 위해서 특별한 손님이 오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누가? 어?
네, 주현영 배우님입니다.
와!
네, 큰 박수랑 환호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몽골 카굴 통역사 역할로 깜짝 등장한 주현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선배님들 같이 하실 때 너무 응원이 돼드리고 싶었고 영화를 너무 재밌게 저도 본 관객으로서 관객 여러분 빨리 만나 뵙고 이렇게 막 홍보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주변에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어, 맞아, 맞아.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지금 찍은 사진들, 네. 그러면 마무리로 저희 갸르 한 번씩 할까요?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찍은 사진들 업로드 많이 해주시고요. 또 돌아가시는 길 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